아따, 오늘도 보니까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 저 밑에는 살짝 그 밑에 작은 연못 같은 저수지가 하나 있고요. 여기서는 잘 안 보이시는데 오늘도 산세가 아주 좋네요. 보편적으로 지금 소나무하고 이렇게 주로 소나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밑에는 엊그저께 비가 와서 그러는지 습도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좋은 행운이 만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난들이 보기 좋게 이렇게 오늘은 좀 있네요. 그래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변들이 좋습니다. 입장이 아주 깔끔하고 보면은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납작납작하고 길지도 않고 생김새는 아주 좋네요.
나무가 여성스럽게 멋지게 생겼죠. 시원하게 생겼습니다. 봐보세요. 멋지잖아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저기는 상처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됐을까요? 이야, 멋지다. 산속에서 커피 한 잔 진짜 맛 좋습니다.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신다는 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또 좋은 난이 어디가 있을까 하고 찾으러 다니면서 이런 이렇게 주말 휴식 때 이렇게 즐거움으로 이렇게 산에도 옵니다. 참 좋습니다. 앞에 공기도 너무 좋고 보십시오. 좋죠. 이 커피 한 잔의 즐거운 맛, 여러분도 한번 이런 걸 느껴보십시오. 또 커피 한 잔 마시고 좋은 행운을 만나서 여러분한테 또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어? 오, 뭐시고 유령이네. 오, 유령이구나, 유령. 아, 색감 아주 좋죠. 끝이 지금 타고 있네요. 어? 밑에 이건 뭐야? 무엇이 있네요? 볼까요? 응. 응? 뭐죠? 사진이 잘 안 보여서 확대를 한번 볼까요? 또 유령이었는데 지금 녹이 차고 있는 것인지. 야, 색감은 이쁩니다. 지금 같은 생강근 같은데요. 같은 식구인 것 같아요. 아, 색감이 이쁩니다. 무슨 지금 산반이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쪽 보면 산반이 들어있네요. 황산반으로 봐야 되겠네요. 지금 이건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지금 뒤쪽에 지금 소나무 이파리 가린 이게 지금 산반으로 들어있거든요. 보시면요. 산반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시죠? 보이시죠? 이게 산반입니다. 산반. 황산반이구나 지금. 이야, 이쁘다. 오, 이쁘다. 아, 멋지네요. 근데 지금 어리니까 잘 배양을 관리했고, 이것은 유령으로 가버렸네요. 그것도 지금 봐서 유령, 지금 상태는 유령으로 보이는데, 네, 요것은 지금 산반이 들어있거든요. 보시다시피요. 지금 산반이 들어있습니다. 보이시죠? 산반 이렇게요. 산반이 다 먹었습니다. 뒷장이. 야, 예쁩니다. 요쪽에도 지금 산반이 들었네요. 여기도 지금, 요쪽에도 지금 떡잎도 지금 산반이 들었습니다. 지금. 그죠? 사진으로 다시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예쁘다. 산반이 들어있습니다. 떡잎이 지금 산반이 들어있고, 지금 뒤쪽 카메라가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 흐리게 나오는데, 이것은 지금 황산반식으로 되는데 이쪽에도 보니까 잘 보이네요. 다 들었네요. 보이시죠? 아, 멋지게 들었네요. 여기도 산반이죠. 이것도 산반, 이것도 산반, 이것도 산반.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도 산반. 아, 멋집니다. 아, 멋져요. 아, 지금 그 시간이 다 돼서 지금 내려가는 길에서 지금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길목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길입니다. 내려가는 길인데 이렇게 이 하산하는 길이거든요. 지금 이쪽 밑으로. 근데 길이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와, 진짜 멋집니다. 멋지죠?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색깔도 이쁘고, 야, 멋집니다. 야, 멋지죠? 생강근이 지금 이렇게 생강근 한 덩어리에서, 야, 멋지네요. 지금 방향은 여기가 지금 보니까 남향이네요. 완전히 지금 남향에 햇빛이 많이 있는데 생강근이 보시다시피 지금 흙은 이렇게 부엽토로, 이렇게 소나무 부엽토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조건이 좋습니다. 지금 물빠짐도 아주 좀 부엽토로 돼 있어 가지고 생강근에서 이렇게 발아되기가 아주 좋은 조건이거든요. 지금 상당히 좋네요. 지금 생강근에서 생강근 놔두고 이거를 한번 요것만 가지고 가기로 하겠습니다. 생강근은 내년에 와서 한번 보기로 하고, 그래서 오늘 좋습니다. 이런 좋은 만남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산행도 하고 그러거든요. 운동도 하고 좋은 공기 마시고 또 좋은 난가와 만남도 있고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